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조민정 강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스마트폰 우리 디지털 분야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짜 한국 강사신문 선정, 어, 대한민국 명강사의 디지털 스마트폰 그 활용 교육에 네, 명강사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우리 대한민국 명강사에 선정이 되셨을 때 기분 어떠셨나요? <laughs>
그러게요. 사실은 어 제가 막 이렇게 강사 활동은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했지만 어, 이 분야에 막 뭐 예를 들어 다른 분 이렇게 다른 분야에 비해서 막 십몇 년씩 이렇게 강의한 건 아니라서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명강사라고 이렇게 해주셔서 어, 너무 영광이고요.
네. 음.
정말 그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제가 짓궂은 질문이었나요? 네. 어, 우리 조곤조곤 가장 쉽게 가르쳐주는 어, 명강사로 유명하시죠?
<laughs>
네. 조민정 강사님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까요?
아, 네. 저는 현재 한국평생교육문화원 대표로 있는 어, 조민정 강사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어, 자주 뵐 수 있어서 어, 너무 좋은데요. 어, 지금 어, 여러 가지 이제 정말 재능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하고 계시는 일 좀 어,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숨김없이 말해주세요.
네네. 지금은 가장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가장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는 스마트폰 활용, 활용 교육과 그다음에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다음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대면, 이 금방 말씀드린 과정은 대면과 비대면을 동시에 하고 있고, 오프라인으로 어, 제가 있는 지역에서는 환경 관련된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다른 교육도 하고 있지만 그건 그냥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알기로 뭐 피오피도 하시고 <laughs> 캘리그래피도 하시고 어, 막 공예도 하시고 정말 이 손으로 하는 거는 뭐든지 다 하시는 어, 그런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네. <laughs>
어, 저도 손으로 뭘 만들고 막 했던 거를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네. 어, 그런 쪽에서는 아, 약간 또 비슷한 부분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재능은 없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음, 지금 강의를 어, 정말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디지털 우리 배움터 강사로도 활동하고 계시죠? 네.
네네네.
그만큼 이제 친숙하게 어, 여러 분야에서 학습자들과 이렇게 어, 소통하기 때문에 어, 더욱 명강사로 선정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강의를 하시면서 지금까지 가장 보람 있었던 혹시 기억 있으실까요? 음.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렇게 횟수를 세어봤더니요, 이십 년 넘게 강사 활동을 했는데요.
음. 와,
예, 이제 그 전에는 뭐 초등학생, 중학생, 그 다음에 성인 대상의 강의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 스마트폰 관련된 강의를 하면서, 어, 최고령자가 제가 구십 세 되신 그 어르신까지 강의를 했었는데요.
우와.
네, 그분 중에 그 하- 어떤 분이 저한테 배우신 지 한 삼, 사 개월이 채 안 됐을 텐데요.
음,
저한테 이렇게 제가 수업하는 장면을 직접 사진으로 찍으시고 제가 이제 갤러리에서 이렇게 그 글씨 쓰는 법을 알려드렸거든요.
음,
그랬더니 그날 한 일주일간 얼마나 정성껏 만들었는지 저한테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셨는데 거기다가 뭐라고 하셨냐면 뭐 선생님 오래오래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뭐 짜증 없이 응답해 주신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한테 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수업할 때마다 항상 그 어르신들은 저한테 거의 뭐 이렇게 길박수를 해주듯이 이렇게 굉장히 예, 박수 갈채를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너무 즐거워하고 행복해 하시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정말 다른 어떤 분들보다도 이분들한테 꼭 필요한 그런 그 스마트폰을 알려드릴 수 있는 게 굉장히 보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 음. 와, 진짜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예. 어, 그런 기억은 아주 오래오래 어, 남을 것 같은데요. 네, 처음 우리 강사를 이렇게 하시게 된 혹시 계기가 궁금한데요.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지역이 전라도 광주광역시인데요.
음,
이제 원래 한 중학교 때부터 꿈이 학교에서 이렇게 교사로 이렇게 내가 이제 평생을 선생님으로 살 수 있다면 굉장히 행복하겠다 싶어가지고 전남대학교에 있는 이제 사범대학에 이렇게 제가 이제 진학을 했는데요.
음, 음,
사실은 제가 이제 과가 이제 부전공도 했지만 전공은 교육학인데 그 이유가 제가 그 카운셀러, 상담교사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교육학에 진학을 했어요.
음,
근데 제가 이제 학번이 좀 불운한 <laughs> 학번이다 보니까 졸업을 바로 앞두고 이렇게 임용고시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저희는 그래도 우리 이렇게 국립대는 이렇게 발령을 내주기로 했으니까 저희를 이렇게 그렇게 해줬으면 했었는데 이제 그게 좀 어려웠었고 이제 좀 바로 이렇게 결혼을 하면서 제가 이제 학교 선생님은 되지 못했지만 평생 그 선생님에 대한 그 꿈이 그 뭐라 그러죠?
음, 음,
그 계속 놓, 놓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손쉽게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가장 그 좋은 방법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무엇일까라고 찾아봤을 때 아까 말씀하신 글씨 쓰는 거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이제 한 이십 년 전부터 피오피 글씨, 그다음에 뭐 캘리그라피 이렇게 강의를 하다가요.
음, 음,
이제 그 어느 순간부터 이 스마트폰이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알면 좋은 그런 게 아니라 거의 필수가 되다 보니까 아, 이쪽에 강의를 한다면 내가 오랫동안 굉장히 행복하게 강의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어, 이쪽에 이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와.
네, 우리 조민정 강사님은 지금 광주에 살고 있고요. 저도 광주에 살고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경기도 광주랍니다. 네.
<laughs>
네, 아, 우리 둘 다 다, 네, 광주는 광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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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강의를 시작한 지가 거의 이십여 년, 어, 그 정도 되셨는데요. 지금까지 강의를 해오면서, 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 네, 강의에서 이거만큼은 정말, 어, 중요하더라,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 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교사가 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도 뭐였냐면, 어, 어떤 지식을 하나 이렇게 알고 못 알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에게 그, 그러니까 뭔가 삶의 즐거움, 기쁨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이렇게 어르신들한테 알려드릴 때도 사실 어떤 선생님들은 가끔 이렇게 좀 이제 성품 자체가 급하거나 이러셔가지고 조금 여러 번 물어보거나 하면 굉장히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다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사실 저희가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어르신들에 비하면 젊은 나이인데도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많잖아요.
네.
근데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강사라면 정말 그 수강생이 알아들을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친절한 마인드, 마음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음. 와, 맞습니다.
<laughs> 네.
아, 우리 조민정 강사님은 진짜 하루 종일 강의를 들어도 강의에 흐트러짐이 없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또 또박또박 전달력도, 음, 아주 좋죠. 그래서 학습자들이 무지무지 좋아한답니다. 네. 저도 하루 종일 강의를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건 경험에 의한 말이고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지금 저서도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서 준비, 어, 하시는 것 좀 말씀 주실까요?
네네.
<laughs> 네.
네네. 실은 제가 친직에 그 발간을 했었어야 하는데, 이제 워낙에 수업이 좀 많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좀 성격 자체가 좀 완벽을 추구하는 <laughs> 스타일이어서, 이제 아직 발간은 안 됐는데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이 스마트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스마트폰 관련된 저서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음.
그런데 저희가 봤을 때 그 강사를 위한 에, 교재는 많지만 실제로 이 스마트폰이 필요한 시니어 대상을 위한 교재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읽어보면 어르신들이 대부분 도대체 글씨가 작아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용어도 너무 어렵다고 하셔서요.
음.
저는 이제 제 저의 특장점인 글씨를 잘 쓴다는 그걸 살려서 제가 직접 손으로 그 네임펜과 일반 그, 그 플러스펜을 이용해서 알아보기 쉽게 그리고 글씨도 조금 명확하고 크게 그리고 최대한 쉬운 용어로 어, 지금 이제 그 스마트폰 교재를 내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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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클릭이 아니라 꾹 이거죠? 네.
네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아마 인기가 아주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이제 명강사로서의 뭐 비전과 계획 같은 것도 세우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은 이제 시니어 대상으로 하는 강의는 어느 정도 수준만 알아도 얼마든지 편하게 강의할 수 있다고들 하세요.
음,
근데 저는 강사를 지도하는 강사로서 정말 항상 매일매일 스마트폰은 업데이트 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제가 멈춰 있으면 절대로 누군가를 제대로 이렇게 그 알려드릴 수, 교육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는 강사로서 어, 뭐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라든가 그다음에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 외에 뭐 환경 관련된 교육도 제가 그 누구보다도 실력 있는 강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와우.
<laughs>
네, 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되지 않은 자료로, 네, 어, 똑같은 강의를 앵무새처럼 하는 강사, 어, 절대 안 되죠. 네, 그래서 우리 조민정 강사님의 아마 그런, 어, 마인드를 알고, 네, 한국 강사신문에서도 명강사로 선정해 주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끝으로 우리 구독자에게, 어, 마지막으로, 어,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냥 갑자기 떠오른 건데요.
네.
저희 그 한국 강사 신문뿐만 아니라 한국 그 강사교육진흥원에서 그 강사뿐만 아닌 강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정말 좋은 교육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사실 강사교육진흥원 에, 한국강사교육진흥원을 만나서 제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성장하였고, 그리고 너무 좋은 강사님들을 만나서 저도 좋은 교육을 드리고 또 좋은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그 우리 지금 인터뷰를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꼭 이렇게 어, 들어오셔서 많은 교육들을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와, 이걸 꼭 짜고 친 고스톱 같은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어, 절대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아니, 갑자기 질문을 듣는 순간, 아, 아니, 왜냐면 제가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여기서 그냥 몇 분의 인터뷰를 보고 끝나시는 게 아니라 자기 발전을 위해서 들어오셔서 좀 교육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우, 아우, 저, 저 이렇게 부탁하지 않았는데, 네, 이렇게까지 <laughs> 말씀 주실 줄 몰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런 이제 우리 명강사 소개를 계속 제가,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우리 강사님들, 어, 섭외도 이제 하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이제 널리 널리 알려져서, 어, 귀한 분들이 강의 기회를 더 많이 접할 수 있기를, 어, 바라고요. 어, 정말 우리 조민정 강사님은 음, 여기 제가 인터뷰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쉽게 잘 가르쳐 주시고요. 너무나 성심성의껏 지도를 해주시는, 어, 그런 강사님으로 우리 한국강사교육진흥원에서도 강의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정말 인기 탑이랍니다. 네, 어, 여러분 믿고 섭외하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사 섭외는 한국강사교육진흥원으로 해주시면 제가, 어, 아주 아주 멋진 조민정 강사님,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스마트폰, 뭐 디지털 분야, 뭐 환경 분야, 또 뭐 에스엔에스, 뭐 마케팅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 분야에서 정말 다방면에서, 네, 재능이 많으신 분이거든요. 네, 강사 섭외 부탁드려요. 네.
네.
<laughs> 어, 네, 이렇게 흔쾌히, 어, 인터뷰 허락해 주시고 또 시간, 어, 맞춰서 또 이렇게 저를 만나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앞으로도 네, 좋은 강의 부탁드리고요. 어, 계속 좋은 인연, 어, 맺어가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